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최근 유행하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대부분 오미크론 변이인데요. 국내 코로나 확산이 지속되면서 일일 신규 확진자가 삼십팔만 명대를 기록하였습니다. 전 세계에서 일일 신규 확진자 수 순위로 따져도 압도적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뒤를 이어서 독일이 이십일만 명, 삼 위가 십육만 명인 베트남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미크론 감염은 잠복기가 있어 이 일에서 사 일 정도 지나면 증상이 나타나고 감염이 되면 칠 일 자가격리가 이루어집니다. 자가격리가 해제되고 나면 pcr 검사 없이 일상복귀가 가능한데요. 이게 조금 불안한 게 완치가 되고 나서 코로나 검사를 하게 되면 최대 삼 주 이상 양성 반응이 나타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시고 계시지만 바이러스는 일주일 정도 지나면 감염 전파력은 거의 없다고 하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네요. 보통 오미크론 증상은 초기에는 피로감과 근육통, 두통, 마른 기침 등이 나타나고 발열이나 기침, 콧물, 오한, 인후통, 숨가쁨 등이 나타나면 코로나십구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가장 흔한 증세로 콧물, 두통, 피곤함, 재채기, 목 통증으로 일반 감기와 매우 비슷한데요. 특히 오미크론은 인후통 증상이 더 빈번하게 나타나고 미각 및 후각 소실도 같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자가검사 키트로 검사를 해보시고 음성이 나왔다 하더라도 계속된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자가키트 검사 후 이, 삼 일 뒤에 한 번 더 자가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만약 자가검사에서 양성이 나왔을 경우에는 보건소나 병원을 통해 신속항원 검사를 받으시고 확진이 되었다면 자택에서 치료를 하시면 되는데요. 오미크론 감염력은 발병 이 일 전에서 발병 후 삼 일까지가 가장 높고 평균 칠 일 이후에는 소실되기 때문에 일주일간 격리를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오미크론 감염자는 특별한 치료가 필요하지 않지만 미리 준비해 두셔야 할 약이 있는데요. 해열제나 진통제, 그리고 특히 두통과 근육통이 있을 경우 타이레놀과 애드빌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네요. 무엇보다 자가격리 시 빠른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인후통을 빨리 낫게 하기 위해서는 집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 주는 것이 좋으며 이온 음료를 마셔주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또한 가래가 기관지에 눌러붙지 않도록 가습기를 틀어서 실내가 건조하지 않도록 습도를 유지해 주는 것이 좋고요. 가능하다면 입과 코가 촉촉하게 유지되면 좋다고 합니다. 특히 샤워할 때 수증기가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수증기 흡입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구강청결제로 아침 저녁으로 입을 헹구면 바이러스 억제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꿀물이나 레몬 생강차 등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다만 오미크론 증상이 있을 경우 의사의 처방이 가장 우선이니 참고하시면 될 듯 하고요. 특히 고위험군이나 호흡곤란 증상, 흉통, 고열과 숨이 차거나 또한 어지러움증 등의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의사의 진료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드는 것이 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이 다시 한번 재감염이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 한번 확진이 되었다 하더라도 다시 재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재감염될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하지만 국내에서 이백구십 명이 재감염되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오미크론 감염 시 자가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미크론 예방을 위해서 손소독과 손 씻기 그리고 마스크 착용은 필수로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